안녕하세요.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사십삼 회 회원 추천번호 칠수 영상과 저희 구백사십삼 회 기본 분석 자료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또 주의사항 먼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. 뭐 물론 계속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저희 가족님들은 아시겠지만 또 새로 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. 로또는 사행성 오락입니다. 너무 많은 이제 금액을 들여서 하시는 건 절대 안 되고요. 최대 한 주에 이만 원 내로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로또는 과학적으로 독립시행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석을 한다고 하지만 이게 과학적으로 분석이 딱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열정을 다하지는 마십시오. 남는 시간에 분석하시고 용돈을 아껴서 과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. 로또 당첨이 우리가 인생에서 성취해야 될 어떤 거룩한 목표는 될 수가 없습니다. 절대. 로또 분석가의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. 어, 로또에서 타짜는 절대 존재하지 않고요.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는 그런 도사 같은 분들이 있다면 아마 자기가 계속 일 등이 당첨이 될 겁니다. 자기 비법으로. 로또 분석이나 조합번호를 핑계로 과도한 금전 요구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. 당첨이 보장되지 않는 유료 조합을 반대하고 있고요. 또한 과도한 멤버십 가입비, 예를 들어 뭐 오천 원, 만 원 수준이 아니고 막 십만 원, 십이만 원 막 이렇게 몇십만 원 단위의 멤버십 가입 금액을 받는 분들도 있는데요. 이런 거는 올바르지 않겠죠. 아무튼 여러분들이 한번, 어, 이런 것들은 잘 보셔가지고 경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회원 추천번호 구백사십삼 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원 추천번호는 여러분들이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아니면 도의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금액은 하시지 말고요. 오천 원 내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회원 추천번호의 일이나 이에서 어떤 라인을, 특정 라인을 선택해서 거기 있는 번호로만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. 아니면 회원 추천번호 일, 이를 통틀어서 어떤 구간을 선정해서 이렇게 모서리나 가운데 부분이나 이렇게 한 구간을 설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는 한 회원의 번호를 그냥 칠수 일이나 이를 같이 이렇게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요 세 가지 방법은 여러분들이 요거는 자꾸 이렇게 방법을 바꾸지 마세요. 한 회원 이렇게 하셨던 분들은 꾸준히 오천 원 내로 그냥 한 회원만 꾸준히 하세요. 거기서 뭐 꽝도 나올 거고 뭐 세 개도 나오고 네 개도 나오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으니까 뭐 일단은 오천 원 내로 거기 있는 번호로만 계속 꾸준히 하시는, 막 방법 바꾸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꾸준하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조합기나 이런 거 사용하실 분들은 잘 나오고 있는 회원의 번호를 필터링 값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저희 구백사십이 회, 뭐 구백사십삼 회죠. 구백사십삼 회 회원 추천 번호 보기 전에 지난주 복기를 한번 해봐야죠. 티라노님이 하나고요. 그 다음에 투판탕님이 두 개, 그 다음에 브라키오님이 하나, 그 다음에 친타오님이 두 개, 그 다음에 파키케님이 한 개, 그 다음에 안킬로님 세 개, 아노말로님 세 개, 그 다음에 람베오님은 안 나왔고요. 케찰코님은 이 점 오 개, 트리케라님 뭐 하나, 요렇게 전체적으로 뭐 각 회원별 성적은 저조했었고요. 음, 그나마 아노말로님이 세 개 정도 나왔는데요. 이제 열두 수에 세 개이기 때문에 나름 선방을 하신 것 같고요. 뭐 어떤 구역을 설정해서든 요렇게 해서든, 어, 요렇게 하면은 그래도 삼 등 번호네요. 요 가운데 요 두 개 십 번, 십팔 번, 삼십오 번, 사십이 번 요렇게 하니까 삼 등 번호는 요렇게 되네요. 그리고 삼십구 번이 없네요. 뭐 이 등이나 이렇게 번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요 구간으로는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 뭐 어쩐 특정 라인 선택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하셔도 뭐 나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목표가 요렇게 뭐 네 개는 좀 그렇고요. 네 개보다 더 이제 다섯 개 정도 나오는 게 목표긴 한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긴 했었는데 이렇게 연달아서 이렇게 이 등 뭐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이어졌던 패턴도 있었는데 요즘은 성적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오천 원 이상의 투자는 하지 마십시오. 자, 저희 구백사십삼 회 회원 추천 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티라노님 번호고요. 투판탕님, 브라키오님, 친타오님, 바키케님, 안킬로님, 아노말로님, 람베오님, 케찰코님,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. 지난주에 저희가 추천드렸던 분이 아마 이 람베오님 번호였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람베오님이 지난주 안 나오면서 안타깝게 패턴으로 사용하셨던 분들한테는 틀린 패턴이 돼버렸고요. 이번 주에는 어, 뭐 여기 있는 번호, 여기 이제 안킬로님, 아노말로님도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여기 케찰코님 번호를 한번 추천을 또 드려봅니다.
자, 이번에는 추천번호 칠수이고요. 티라노님 번호고요. 두판탕님, 브라키오님, 신타오님, 파키케님, 안킬로님, 아노말로님, 람베오님, 케찰코님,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번호에서는 지난주 케찰코님 번호 지금 십 주 연속 이어지고 있는 여기 구간을 추천드렸는데요. 여기서 지난주에 하나가 더 나와줘서 어쨌든 패턴으로 사용하셨던 분들한테는 괜찮았을 것 같고요. 요번 주도 여기, 어, 추천을 드려봅니다. 어, 딱 중복으로 이렇게 케찰코님이 한 회원으로 추천이 됐네요. 요번에는. 그리고 나머지에선 아노말로님이 삼 주 연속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번호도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거는 한 회원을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티라노님 총 열네 수고요. 두판탕님 총 열세 수, 브라키오님 총 열네 수, 신타오님 총 열세 수, 파키케님 총 열네 수, 안킬로님 총 열네 수, 아노말로님 총 열네 수, 람베오님 총 열네 수, 케찰코님 총 열세 수, 트리케라님 총 열네 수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 예상 번호를 만약에 다른 예상 번호를 하시더라도요, 꼭 이렇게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나눠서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봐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요번 주 구백사십삼 회 회원 추천번호 일이고요. 회원 추천번호 이의 번호 잘 나와서 좋은 결과 이렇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구백사십삼 회 기본 분석 자료 다음 차 궁합수부터 기본 데이터 흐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다음 차 궁합수 궁합 높은 번호죠. 지난주 열일곱 수 중에 세 수가 출연을 해주었고요. 이번 주에는 열세 수 조금 적게 추천이 되었네요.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궁합 높은 번호 십 주 통계는 지난주에, 지지난주에 이어서 이 주 연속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요번 주 다섯 수 선택이 되었습니다. 근데 요 궁합 높은 번호 십 주 같은 경우에는 오 대 오의 확률입니다. 나오는 게 오, 안 나오는 게 오니까 여러분 다른 자료하고 꼭 비교하셔서 하셔야 됩니다.
자, 이거는 다음 차 궁합수 궁합 가장 높은 번호인데요. 지난주 일곱 수 중에 한 수 사십삼 번이 출연을 해주었고요. 그 다음에 전주 다음 차 궁합수에선 두 수가 또 출연을 해주었고, 전전주 번호에서도 한 수 또 이렇게 중복되어 출연이 되었습니다. 어, 지금 이 주 연속 요 전주 삼 주 차에 있는 번호에서 전부 다 나와준 그런 회차가 되겠습니다. 요번 주는 이렇게 여섯 수 선택이 되었고요. 여기서 어, 전주 번호 또 전전주 다음 차 궁합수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거는 궁합 낮은 번호 통계이고요. 지난주 열세 수 중에 한 수 출연해 주었고 이번 주에는 열여섯 수 선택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궁합 낮은 번호 십 주 통계에 지난주 일곱 수 중에 두 수가 어, 이 주 연속 두 수가 출연을 했네요. 요번 주에는 또 일곱 수 선택이 되었습니다. 자, 요거는 패턴 산출 그룹 A그룹 번호이고요. 지난주 십이 수에 삼 수가 출연을 해주었고 요번 주에는 아홉 수가 선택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필터링 값으로 쓰실 때는 꼭 여기서 최저 뭐 영 값이 두 번 나오긴 했으나 일에서 삼 값 정도 필터링 해보시는 거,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필터링 값을 여기 출연 확률을 보고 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 뭐 약간 이렇게 네 개 나오는 확률은 별로 한 번밖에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빼고 그 다음에 안 나오는 확률도 이렇게 한 번밖에 없었으니까 뭐 일에서 삼 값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패턴 산출 그룹 B그룹 번호이고요. 지난주 열일곱 수 중에 일 점 오 수가 선택이 되었습니다. 요번 주에는 열네 수 또 이렇게 선택된 번호들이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패턴 산출 그룹 C그룹 번호이고요. 지난주 열여섯 수 중에 이 점 오 개가 출연을 해 주었고 요번 주에는 열네 수 또 선택이 되었습니다. 자, 요거는 저희가 제외수 도전하는 자료인데 지금 거의 예상수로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요거는 쓰지 말고요. 참고만 해주세요. 참고만. 거의 예상수로 나오고 있는 상태죠. 지금 몇 주죠? 지금 이때부터죠. 구백삼십칠 회부터 계속 한 수씩 예상수로 나오고 있습니다. 요번 주에도 여섯 수인데 여기서 또 한, 한두 수 나오지 않을까요? 이렇게 생각을 해보네요. 이건 제외수가 아니라 예상수가 돼버렸으니까요. 어쨌든 이게 제외수로 잡고 뽑은 건데 어떻게 이렇게 돼버립니다. 지금 참고만 하는 자료로 봐주세요.
자, 요거는 단위 주간 출연 횟수 삼 주 기준 자료이고요. 삼 주, 삼 주에서 필터링 값 여기서 정해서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단위 주간 오 주, 오 주에서는 이, 삼, 사 주를 참고만 하는 번호로 봐주세요. 이렇게 이빨이 빠집니다. 지금은 계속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한 오십 주 이상 이렇게 보면 이빨이 많이 빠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번호는 참고만 해주시고, 만약 필터링을 하신다면 뭐 영 값이나 일 값, 영 라인, 일 라인에서 필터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거는 단위 주간 십 주, 지금 저희가 항상 필터링하는 영 라인이 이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죠. 어떻게 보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승부를 거는 패턴입니다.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는 이 영 라인을 가지고 들어가요. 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삼, 사, 오 라인도 따로 가지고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 안정적인 필터링을 원하신다면 일 또는 이 라인 여기서 선택해 보시는 거 좋겠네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라인이 열한 개밖에 안 돼서 여기 필터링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자, 요거는 단위 주간 십오 주 기준 영 라인과 사에서 칠 라인까지 있는 번호 필터링 하고 있고요. 지난주 일 점 오 개 저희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. 어, 저희가 추천하는 라인 말고 여기 보시면 이 라인 번호, 이 라인이 물론 번호는 맞습니다. 근데 여기 거 아니면 일 라인 번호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어, 삼 라인도 나쁘지 않아 보이니까 뭐 여기서 필터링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일 라인 또는 삼 라인이요. 자, 요거는 단위 주간 이십 주고요. 저희는 영 라인하고 오에서 구 라인까지 있는 번호 보는데요. 지난주 이 점 오 개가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. 지금 중심틀은 여기 삼 라인으로 보여지죠. 삼 라인에서 번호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 삼 라인 번호 한번 봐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아홉 수밖에 안 되니까요. 필터링 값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요거는 단위 주간 이십오 주 기준이고요. 영, 일 라인부터 육에서 십 라인까지 있는 번호들 참고해 보시고, 저희는 다행히 지난주 한 수 나왔습니다. 어, 저희 라인 말고는 지금 중심이 삼, 사 라인입니다. 삼, 사 라인이 중심이고요. 약간 필터링을 하신다면 여기 삼 라인도 좋아 보입니다. 아홉 수 되죠. 그 다음에 오 라인이 이거 몇 수 안 되는데 지난주, 어, 지난주로 요때 한번 빠지고는 삼 점 오 개나 나왔거든요. 요것도 오 라인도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낙첨값 출연 흐름이고요. 지난주 낙첨값의 일 열에서 한 수, 그 다음에 저희 추천 구간에서 두 수가 출연을 했네요. 확대해서 보면 낙첨값 일 열 열세 수 중에 한 수, 그 다음에 낙첨값 요번 주는 열네 수 선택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낙첨값 추천 구간으로는 지난주 두 수, 요번 주에는 열일곱 수가 선택이 되었네요.
자, 요거는 당첨번호 차 현황이고요. 지난주 열일곱 수 중에 두 수가 출연을 해주었고요. 요번 주에는 열여덟 수 선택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녹색 삼각형이 있는 번호 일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, 이십구 번은 어, 당첨 가능성이 있으니까 참고하는 번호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기본 데이터 흐름으로 보면요. 지난주 당첨 총합은 백육십, 그 다음에 소수는 한 개, 삼배수 세 개, 합성수 두 개, 홀짝은 이 대 사, 에이씨 값은 팔, 동형수 쌍둥이 수는 세 개, 저고 비율은 삼 대 삼이 출연을 해 주었네요. 자, 끝수에서는 지금 이 끝수가 사 주 연속 나오면서 특이 흐름으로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영 끝수가 지금 삼 주 연속 나오고 있거든요. 여기도 특이 흐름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끝수는 사 주 연속 나오면서 특이 흐름이었는데 안 나오면서 해소됐고요. 그 다음에 오 끝수는 삼 주 연속, 사 주 연속 또 나오면서 특이 흐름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육 끝수는 지금 사 주 연속 안 나오면서 특이 흐름으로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끝수는 뭐 특이 흐름 끝수는 없고요. 그 다음에 같은 끝수는 한 개가 있었고 끝수 합계는 십팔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단번대가 이 주 연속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단번대 그동안 강했으니까 그냥 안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사십 번대가 지금 뭐 사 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 흐름이 좀 강한 편입니다. 자, 어, 전회차 출연 현황에서는 전회차에선 특이 흐름이 없었는데, 어, 여기 이제 팔 주 전 번호가 지금 여기 특이 흐름으로 이제 삼 주 연속 나오면서 특이 흐름으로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구궁도에서는 여기 지금, 어, 삼궁, 삼궁이 사 주 연속 나오면서 특이 흐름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사궁은 지금 몇 주, 지금 한 칠 주 연속 나오다가 안 나오면서 흐름이 끊겼고, 그 다음에 팔궁 같은 경우엔 삼 주 연속 안 나오다가, 어, 요번에 나오면서 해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특이 흐름은 요 삼궁밖에 없네요. 그 다음에 용지 가로에서는 지금 사가로가 삼 주 연속 나오다가 안 나오면서 해소됐고, 어, 요즘 배달이 되게 많은가 봐요. 그래서 배달 오토바이들이 되게 많습니다. 이렇게 좀 조용한 데 있는데도 이렇게 막 시끄럽게 많이 다니네요.
그리고 용지 가로, 오 가로는 삼 주 연속 안 나오면서 특이 흐름인데 요번에 나오면서 또 해소가 됐고, 그 다음에 육 가로, 육 가로는 지금 오 주 연속에서 육 주 연속으로 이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용지 세로에서는 지금 이 세로가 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거든요. 요 특이 흐름으로 잡혀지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삼 주 특이 흐름은 요 가로에서는, 세로에서는, 세로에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요번 주에는 좀 잡히는 게 몇 개 없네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, 어, 어떤 여러분들이 조합을 세팅하실 때 너무 조합이 많잖아요. 어떻게 보면, 음, 요 세팅 값은 일단 필터링이죠. 이제 공기청정기의 필터처럼 어떤 필터링 값으로 예상 당첨 조합, 그러니까 팔백십사만 개에서 예상 당첨 조합을 산출하는 관점에서 요 필터링 값으로 써보시기 바랍니다. 뭐 꼭 이대로는 쓰지 마시고요. 여러분 나름대로 조절을 해보세요. 저희는 총합 팔십에서 이백 사이가 구십사 퍼센트, 소수는 한 개에서 세 개가 팔십오 퍼센트, 삼배수는 한 개에서 세 개가 팔십사 퍼센트, 그 다음에 합성수는 한 개에서 네 개가 구십이 퍼센트, 홀짝은 사 대 이, 삼 대 삼, 이 대 사가 팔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. 이 홀짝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오 대 이라고 일 대 오까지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에이씨 값은 육 이상이 구십사 퍼센트, 동형수와 쌍둥이수는 한 개에서 네 개가 구십삼 퍼센트, 그 다음에 저고 비율은 사 대 이, 삼 대 삼, 이 대 사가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같은 끝수는 보통 한 개에서 두 개가 칠십칠 퍼센트 정도 지금 출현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끝수 합계는 십일에서 삼십삼이 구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무출 번호대에서 이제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아까 어, 저희가 회원 추천 번호 보여드린 것처럼 그 번호대가 날아가는 게, 그러니까 안 나오는 번호대가 보통 한 개에서 두 개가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세팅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적절히 요걸 믹스해 가지고 어쨌든, 어, 예상 당첨 조합을 걸러 놓는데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기본 데이터 흐름까지 알아봤고요. 요번 주 또 요 십이, 십삼, 십칠, 십구, 이십일, 사십삼인데요. 어, 지금 이 주 연속 나왔는데 지금 요렇게 안 나온 회차도 있긴 하거든요. 어, 삼 주 연속까지도 나오긴 하는데 요번 주 좀 흐름이 강한 거를 참고해서 여기서 좀 번호가 나아졌으면 좋겠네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게 보통 보너스를 포함하면 칠 대 삼 정도 나왔었는데 어, 흐름으로 한 육 대 사 정도로 바뀐 흐름 같고요. 보너스를 제외해버리면 오 대 오 정도의 흐름 정도로 출현하고 있는 자료입니다. 이 번호대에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다른 자료하고 비교하셔가지고 어, 가져가실 분은 요 번호에서 한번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회원 추천번호 칠수와 기본 데이터 흐름까지 전부 알아봤고요. 어, 이렇게 회원 추천번호도 이제 조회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이제 기본 데이터 흐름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게 어, 아무래도 좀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잘 분석하셔가지고 어쨌든 로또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접근하는 방법은 이런 예상 당첨 조합을 산출하는 데 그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요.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방식으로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 영상 마쳐보도록 하고요. 저희는 또 열심히 분석해 가지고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